언뜻 듣기로는 세 분 다 동학개미라고.
그래, 뭐 정신과 의사니까 잘 다잡으면서 계획한 대로 장기 투자 가야지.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주식장 켜서 보고 혼란의 소용돌이에서 멘탈을 좀 부여잡을 수 있을까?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싸적입니다. 이거 하기로 했잖아요. 왜 안 해요?
<laughs>
<laughs> 일단 저희가 이제 첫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.
네,
사실 감독님께서 주제를 먼저 저희 단톡방에 올려주셨잖아요.
맞아요.
저 그때 소름 돋았어요. 왜냐하면 저도 요즘 너무 관심 가지고 있고 요즘 안 그래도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요즘에 이야기 안 하는 데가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
맞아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래가지고 딱 그 주제를 올려주셨는데 언뜻 듣기로는 세 분 다 동학개미라고.
그렇죠.
네.
네.
작년에 참전한 동학개미입니다.
네.
<laughs> 총기쌤 언제 시작하셨어요?
저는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. 한 작년 5월 정도?
저는 되게 늦게 가을쯤에 들어갔고, 네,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하니까, 이제 한 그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그 코스피가 뭐 몇백 선이 무너졌다, 매일매일 이렇게 보도가 날 때는 다들 공포와 불안이 좀 팽배했잖아요.
작년 가을. 그쵸.
그럴 때는 역시 저도 정말 무서운 마음에 아무것도 못했었고, 근데 그러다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다들 하는 거예요. 모이면 다들 주식 얘기만 하고, 뭐 계좌를 텄느니, 뭐 줄을 서서 계좌를, 뭐 그 영업점이 뭐 마비가 될 정도로 줄을 서서 했다느니, 심지어 정말 그런 경제에 관심이 전혀 없는 제 친한 친구들까지도 다 계좌를 트고 뭐 삼성전자를 샀네, 뭘 어쨌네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만 안 하는 것 같은 느낌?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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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나 세상 사람들 다 하는데 나만 도태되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
<laughs> 네.
맞아요. 다 안 하는데 선생님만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래서
딱 방금 초연쌤이 이야기한 거와 관련된 용어가 하나 있지 않나요?
<laughs> 요즘에 FOMO라고 하더라고요.
그쵸. 예.
예. Fear of Missing Out이라고.
저는 fear of market out으로 알고 있었는데, 예.
Missing out이나 마켓 아웃이나 다 나만 빠지고 다 간다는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뒤처진다는 거죠. 그래서 요즘에는 벼락 거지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.
그쵸.
들어보셨어요?
네, 들어봤어요.
아니요.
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주변 사람들이 다 갑자기 벼락 부자가 돼버리니까 나만 벼락 거지가 됐다는 거죠.
아.
저도 요즘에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사실 주식시장에 들어갔다고 해서 이 FOMO를 느끼지 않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더 사야 되나? 요즘에는 영끌, 그래서 빚도 내가지고 아니면 마이너스 통장으로 하잖아요. 뭘 더 사야 되나? 지금 갖고 있는 걸 팔아야 되나? 피어, 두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불안해서 주식시장으로 내몰리는 감이 있지 않나.
네.
저 스스로는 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
그쵸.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다 하니까 정말 단순한 생각에 아, 모두가 이렇게 좋아하니까 더 오르겠다. 왜냐하면 아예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뛰어들 정도니까 그러면 계속 되겠지 이렇게 좀 낙관적이었거든요. 오히려 저같이 시장을 더 몰랐던 사람들이 더 이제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더 뛰어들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장은 오히려 좀 비정상적으로 더 과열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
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정신과니까 주식시장은 심리라고 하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래서 사람들의 심리가 이렇게 움직일 거야 라는 거를 좀 나름대로 전문가로서 예측하고, 또 이제 주식시장은 또 사람들의 심리를 읽는 것도 있지만 나의 멘탈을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
진짜. 아,
그래서 나는 그래 뭐 정신과 의사니까 심리 잘 다잡으면서 계획한 대로 장기 투자 가야지 하고 시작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일희일비하지 말자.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주식장 켜서 보고 <laughs> 자기 전에 주식장 켜서 보고, 이게 올라가면 또 그렇게 기분이 좋고 떨어지면 슬프고 그렇더라고요.
그쵸. 네. 네, 저도 매일 봐요.
네. 다만 이런 좀 혼란의 소용돌이에서 어떻게 저희가 좀 멘탈을 좀 부여잡을 수 있을까, 어떻게 하면 좀 덜 휩쓸릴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랑 같이 고민을 좀 나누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요.
네, 멘탈 관리.
혹시 여러분도 영상을 보시고 있으셨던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저희한테 궁금하신 점, 저희가 경제 이야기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마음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점 답변 드릴 수 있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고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
네, 다음 편에서는 그 주식에서 멘탈 잡는 방법.
한번 이야기해볼까요?
네, 그런 거 한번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저희 영상 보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